안녕하세요. 오늘도 라헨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6일 만에 여러분들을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바로 내일이 정시 원서 접수 마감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월요일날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매주 화요일 7시마다 여러분들을 찾아올 예정인데요. 방학 기간 동안에는 격주가 아닌 매주 여러분들에게 알찬 학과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격적으로 학대전 학과 대신 전해드립니다 영상의 주인공을 소개하면서 학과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학과는 바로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입니다. 두 학과를 모두 준비하게 된 이유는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학과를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건축공학과와 건축학과 모두 사람들에게 편리하고 효율적인 건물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차이점을 이야기해드리자면 건축학과는 건축 설계를 중심으로 해서 건축사를 양성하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건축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건축 시공에 중점을 두면서 건축 관련 전문 엔지니어링을 양성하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차이를 비교하는 영상이다 보니까 뽑기로 진행을 하는 것은 아닌 순서대로 교과목부터 진로, 취업, 그리고 자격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의 교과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건축학과 같은 경우에는 건축 설계 및 계획, 건축 역사 및 이론, 건축 환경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건축 설계 및 계획에는 건축 설계, 건축 설비 계획, 도시 계획 등등의 과목들이 있고요. 이 교과목들은 건물의 용도별 설계 원칙이나 공간 구성 원리 등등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운다고 합니다. 건축 역사 및 이론 같은 경우에는 동서양의 건축사, 현대와 근대의 건축론, 건축 조형론 등등의 교과목이 있는데요. 이 과목들은 시대별 건축의 사고방식을 파악하고 필요한 이론들을 바탕으로 해서 사회와 건축의 관련성을 배울 수 있는 과목들이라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건축 환경입니다. 교과목에는 주거 환경론, 환경행태론, 건축 환경계획 등등의 과목들이 있고요. 이 과목은 에너지 절약적이고 쾌적한 건축물을 만드는 방법, 디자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지속가능한 도시 계획을 위한 것들을 배운다고 합니다. 건축공학과는 건축구조, 건축 환경 및 설비, 건축 시공 및 재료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먼저 건축구조는 구조역학, 구조설계, 구조해석 등등의 교과목들이 있고 건물을 합리적이고 안전한 구조로 설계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배운다고 합니다. 건축 환경 및 설비에는 건축 환경공학, 건축 설비, 에너지 관련 교과목 등등이 있는데요. 건축물의 물리적 성능, 열, 공기, 에너지 등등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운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건축물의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과 건물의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조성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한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건축 시공 및 재료에는 건축 재료, 재료 역학, 건축 시공과 같이 기술적인 면을 배우기도 하지만 건축 공정 관리, 건설 법규, 건설 경영 등과 같은 시공에 필요한 다양한 요소들에 대해서 배우기도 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교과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는데 차이점이 조금 느껴지시는 것 같으신가요? 제가 한번 살짝 요약을 해보자면 두 과목 모두 환경과의 관계, 건축의 구조나 설비, 재료 등등에 대해서는 공통적으로 배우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건축학과 같은 경우에는 사회와 상호작용하고 그 다음에 보다 합리적인 설계와 디자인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것 같고, 건축공학과는 실제적인 시공과 설비를 위해 필요한 것들을 모두 배우는 학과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자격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 모두 비슷한 교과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건축과 건설 관련된 자격증을 모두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건축학과 같은 경우에는 그 중에서도 건축기사를 주로 취득하는 편이고요. 건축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건축기사뿐만 아니라 건설안전기사, 건설재료시험기사 등등으로 다양한 세부 자격증까지 취득하는 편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다양한 진로가 준비되어 있고 영역이 다양하다 보니까 자격증도 굉장히 많은데요.
앞으로 자기가 어떤 진로로 나갈지를 고민해보고 그 진로에 맞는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진로는 두 학과 공통적으로 기업체, 공기업, 공무원, 연구직 등등으로 나아갈 수 있는데요. 기업체는 건설 시공업체 혹은 엔지니어링 업체에 취직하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는 현대건설이나 포스코건설 등등이 있겠죠. 그 다음 공기업에는 LH나 한국건설관리공사 등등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건설, 시설관리, 공무원으로서 일을 하실 수도 있고 한국건설기술연구원, 한국토지주택연구원 등등의 연구소에도 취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동일한 취업처를 가지고 있지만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는 취득한 자격증이라든지 배우는 교과목에 따라서 부서가 다를 수가 있고 하는 업무가 다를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건축 계열의 공통적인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야기할 거는 건축 계열은 박봉이다 하는 부분입니다. 사실 최저시급이 주어지고 있고 장기간의 근무를 하고 있지만 연장 근무에 대한 추가 수당이 없는 것이 사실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연차가 쌓임에 따라서 급여 수준이 올라가고 있고 법적 보호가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다뤄볼 것은 건축 계열은 전망이 없다, 지을 땅이 더 이상 없다 라는 부분인데요. 사실이라고 해요. 대부분의 건물이 지어질 수 있는 토지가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건축물들이 7, 80년대 발전 기간 동안에 지어진 건축물이라서 앞으로 10년 이내에는 철거되고 그리고 재증축되는 일들이 빈번해질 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아예 전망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개인 생활 맞춤형 개인 주택에 대한 선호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건축 사무소들의 역할이 점점 증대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조금 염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제가 잘 전달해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미처 해결하지 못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알고 싶은 학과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보다 안전하고 쾌적하게 건물 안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항상 힘쓰시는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저희는 이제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알찬 학대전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다음에 만나요.